네, 안녕하세요. 깡대리입니다. 오늘 1월 23일 목요일이고요. 영상을 정말 오랜만에 찍네요. 오늘은 콜을 타기에 앞서서 좀 교육을 하는 영상을 좀 올리려고 하고요. 예전부터 이렇게 좀 실제로 타는 걸 보고 싶다 이런 분들이 꽤 많았는데, 전화 받느냐 바빠가지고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다시 시작을 했습니다. 한 달에 한 번씩 꼭 할 거니까 원하시는 분들은 참석해 주시고요. 오늘 일단 첫 번째 콜을 11시 좀 넘어서부터 잡을 건데, 그 전에 저희 오래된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라면과 초코파이와 핫팩을 갖다 주셔서, 이거는 저기 쉼터에다 놓고 기사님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내용은 별거 없을 거예요. 근데 콜을 어떻게 잡고 어떤 식으로 이동을 하고 어떤 식으로 전화를 하고 사진을 어떻게 찍고 이런 것들을 보여드릴 거고요. 오늘 역시도 단가에 초점을 맞춘다기보다는 너무 먼 거리를 가지 않으면서 그나마 남아있는 콜들 중에 괜찮은 게 뭐가 있는지, 이런 콜을 탔을 때 시간당 얼마를 벌 수 있는지 이런 것들을 좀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좋은 콜이 아니라 나쁜 콜을 타더라도 최소한의 매출은 잡을 수 있다, 이런 게 중점이니까요. 그런 거를 좀 생각하시고 영상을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사무실 가서 기본 교육 간단하게 하고 콜 잡으면서 영상 찍도록 할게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 12시 10분 첫 번째 콜 잡아가지고 운행 시작했고요. 사무실에서 대기하면서 이제 설명도 하고 콜을 잡는 걸 보여드리고 있는 와중에 안산 가는 콜이 3만원에 떠가지고 잡았습니다. 운행 시간은 15분밖에 안 걸리고요. 상당히 괜찮은 콜 같아요. 더군다나 초보분들이 보기에 쏘카탁송이라는 걸 지금 잡았는데 이런 거를 여러 가지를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콜을 운행 중에 있고, 무엇보다 일단 단가가 괜찮아 잡았습니다. 도착지가 안산이라 그러면 그다지 나쁘진 않고 장하동이 그렇게 좋은 동네가 아니기는 하지만 그래도 어디 가든 콜은 있다, 좀 이런 내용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이 콜을 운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원래 세 분을 모시고 하기로 했는데 한 분이 아침에 전화가 오셔가지고 안 된다고 하시는 바람에 두 분과 오늘 이동을 하고 있고요. 오늘 구체적인 동선은 나와 있지 않고 되는 대로 콜을 타다가 날이 좀 어두워지기 시작하면 마무리를 하고 복귀를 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콜 쏘카탁송에 대해서 좀 설명을 간단하게 드리면은 일단 콜을 잡고 통화를 하게 되면은 카카오톡으로 메시지가 하나 옵니다. 그 메시지를 잘 읽어보시고 제일 밑에 운행 버튼을 누르시면 그 안에서 사진을 올리고 계기판에 키로수를 올리고 이런 식으로 운행을 하면 되는 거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키가 따로 있지 않고 핸드폰으로 조작을 하거나 또는 전화를 해서 문을 열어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콜입니다. 어렵진 않으니까 조금 귀찮기는 하더라도 어렵진 않습니다.
일을 하다 보면 언젠가는 꼭 해야 되는 일들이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한 번쯤 경험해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일단 출발지에서 도착지 거리가 너무 짧아가지고 영상을 길게 찍을 순 없을 것 같고, 오늘도 짧게 짧게 어떤 콜을 어떻게 타고 있다, 중간에 특이사항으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이 있다 그러면 초보 입장에서 질문하시는 것들을 좀 영상에 담아보고 거기에 대해 대답을 하는 쪽으로 오늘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일단 안산 장하동 가서요, 두 번째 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산으로 이동할게요. 네, 지금 여기 안산 도착했고요. 제가 아까 장하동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장하동이 아니고 안산 1동이었습니다. <laughs> 주차는 여 안에 해놨고, 주차를 하고 나서 상황실에 전화를 하면은 문을 잠궈주고 사진을 업로드하면 마무리된다, 이 정도까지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영상을 좀 자세하게 찍는 거는 다음에 해야 될 것 같고, 오늘은 교육하시는 분들이 우선이기 때문에 이분들한테 알려드리는 걸 우선으로 하니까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산 1동이라고 해도 콜은 주변에 있으니까요. 일단 다음 콜 빠르게 한번 잡아서 이동하면서 영상 올리도록 할게요. 네, 지금 시간 1시 됐고요. 두 번째 콜 잡았습니다. 도착을 해서 설명을 좀 하면서 기다리다가 성남 가는 콜이 바닥에 3만원짜리가 있었는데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다음 출발을 위해서는 괜찮은 도착지라고 생각을 해서 잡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33분 걸리고 금액 3만원이면 그다지 좋고 나쁘고는 없지만 제가 평소에는 다니지 않는 콜이에요. 20분짜리를 운행을 하던지 30분짜리를 운행을 하던지 무조건 중간에 대기를 하고 이동을 하는 시간들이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좀 장거리를 선호하는 편이기는 한데, 오늘은 목적이 목적이니만큼 이런 콜들 여러 가지를 보여드려야 된다는 생각으로 이 콜을 운행 중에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도 매출이 그렇게 나쁘지는 않아요. 얼마 전 댓글에 2시간 운행에 45,000원이 평균이고, 1시간 운행을 하면 1시간씩 이동을 해야 되는 게 기본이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는데, 물론 그럴 수 있어요. 그게 아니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대부분의 콜이 그렇지는 않고, 2시간 운행에 45,000원짜리 콜은 솔직히 정말 바닥 중에 바닥 그런 콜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오늘 두 콜을 탔는데, 첫 번째 콜은 15분 운행에 3만원이었고, 두 번째 콜은 33분 운행에 3만원이었고, 이런 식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제가 그래도 경력이 아예 없진 않다 보니까 다른 분들보다 조금, 초보분들보다는 조금 더 좋은 콜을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초보분들도 이렇게 잘 타니까 겁내지 말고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성남 쪽 가면은 콜이 좀 많이 있을 거예요. 가가지고 이제 뒤에 사장님들 식사하셨는지 좀 물어보고, 안 했다 그러면 잠깐 쉬었다가 다음 콜 잡아서 운행할 수 있도록 해보겠습니다. 일단 성남으로 빠르게 넘어갈게요. 이동하겠습니다.
네, 지금 차량 주차하고 올라왔고요. 일단 뒤에 따라오는 차가 아직 도착을 안 해서 지금 조금 대기를 해야 될 것 같고, 대기를 하는 김에 좀 식사를 하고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멀리서 오신 분도 계시고 어차피 점심시간이라 제가 평소에 안 먹는다고 남들까지 안 먹는 건 아니니까 일단 식사를 하고 1시간 정도 쉬었다가 이동을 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교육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앞으로 매주 화요일 날은 사무실에서 기본 교육을 하려고 해요. 찾아오시는 분들을 통해서 이제 어플을 어떻게 사용을 하는 거고, 콜은 어떻게 잡는 게 유리하고, 이런 것들을 교육을 하고 있고요. 매달 한 번씩은 셋째 주가 될지 넷째 주가 될지는 모르겠으나 원하시는 분들이 미리 말씀을 해주시면 목요일 날 한 달에 한 번씩은 이렇게 콜을 타는 걸 교육을 하려고 합니다. 콜을 타면서 나오는 수익으로 유류비라던가 톨비, 그리고 식대 이런 거를 지원할 거고요. 왜 하냐 자꾸 물어보시는데 남는 거 없어요. 남아서 하는 건 아니고 예전부터 해왔던 거고, 제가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나중에 좀 더 큰 그림을 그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속 보이는 짓 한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좀 있는 그대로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좋게 착한 척을 하든 착한 사람이든 결과가 착하면 되는 거니까 좀 좋게 좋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더 이상 이제 내성이 생겨가지고 아프지도 않지만 조금만 좀 좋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일단 식사 도착하시는 대로 식사하고 다음 콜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이동할게요. 네, 지금 시간 2시 50분이고요. 식사하고 잠깐 쉬었다가 세 번째 콜 잡았습니다. 세 번째 콜은 안양 가는 콜. 시간은 35분에 금액은 35,000원. 차량이 벤츠 S클래스입니다. 벤츠에서 나오는 차량이고 서비스센터 들어갔다 나오는 차량이고, 오늘 유난히 좀 이런 콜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는 것 같아요. 이게 너무 쉬운 것만 보다가 나중에 어려운 걸 보면 짜증이 나겠지만 처음부터 이러이러한 것들이 있다 알고 시작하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서 이런 콜 위주로 좀 보여드리고 있고, 금액이 35분에 35,000원 이러면 나쁘지 않아요. 사람들이 그런 콜의 단가가 어디 있냐고들 물어보시는데, 오늘 제가 실제로 눈앞에서 잡는 걸 보여드렸고, 이게 심지어 기다렸다가 나오는 좋은 콜을 잡은 게 아니고 바닥에 깔려있는 콜 중에서 고른 것들 상태가 오늘 이렇습니다. 이게 누구 눈에는 좋아 보일 거고 누구 눈에는 안 좋아 보이겠지만 이 정도만 타도 매출을 올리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다고 생각을 하고요. 오늘 콜을 어디까지 탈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지금 한 분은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이고 한 분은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지금 교육을 하고 있는데, 일단 부산 분이 내려가는 시간까지 계산을 해야 되고 그 피곤함이 또 너무 심하면 내려가기 힘드시니까 일을 많이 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대부분 오시는 분들이 이거는 조금 웃긴 얘기인데, 처음부터 끝까지 따라다녀보고 싶습니다 라고 오셔가지고도 실제로 콜을 타는 걸 보고 한 3콜, 4콜 정도를 보여드리고 나면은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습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만큼 일 자체가 몰랐을 때는 막연하지만 알고 나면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오늘 제가 특히나 좀 짜증나는 거 위주로 좀 타고 있는데 이런 콜들도 잘 타면 매출에는 도움이 되니까 일을 하실 때 생각을 잘 하셔가지고 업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양까지도 얼마 안 걸려가지고 이제 좀 있으면 도착을 할 것 같고요. 안양 도착해서 한 콜 정도 더 타고 마무리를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될지는 가봐야 알 것 같습니다. 일단 안양으로 빠르게 넘어갈 거고요. 안양 도착해서 영상 한번 다시 찍을게요. 안양으로 이동합니다. 네, 오늘 교육을 좀 일찍 마무리를 했습니다. 각자 볼 일들도 좀 있으시고 한 3콜 정도 보셨으면 이제 보는 거는 괜찮다고 하셔가지고 무엇보다 부산에서 올라오신 분이 좀 빠르게 내려가야 될 일이 생겨서 일단 끝냈고요. 오늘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것처럼 비싼 콜, 좋은 콜을 타지는 않았지만 나름대로 그냥 준수한 콜들을 탔다고 생각을 해요. 시간당 처음에 출발을 하기 전에 오늘 순이익은 시간당 2만원 정도를 보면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나갔는데 시간당 25,000원 정도의 수익이 나왔던 콜들이었고, 물론 제가 차를 타고 이동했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도 영상에 계속 올리겠지만 교육을 사무실 교육과 그리고 현장 교육을 계속 꾸준하게 할 생각이에요. 현장 교육 같은 경우에는 매주는 못하겠지만 한 달에 한 번씩이라도 좀 이렇게 도와드릴 수 있는 일들이 있으면 찾아가지고 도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오늘 오신 새로운 기사님이 라면도 사오시고 여기 핫팩도 이렇게 갖다 주시고 초코파이도 갖다 주시고, 정말 우리 기사님들 많이 드시고 따뜻하게 지내라고 해주신 마음이 너무 감사해가지고 한 번 더 감사하다고 표현을 드리고 싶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여기 사무실 통해가지고 오시는 분들 편하게 쉬었다 갈 수 있게 제가 최대한 점점 점점 노력을 할 테니까 많이 이용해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다음 주에는 정말로 콜 타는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 감사드립니다.